안녕하세요, 하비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글링으로 컴퓨터 프로토스 이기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완전 초보분들을 위한 영상이고요. 저글링만으로 프로토스를 끝낼 겁니다. 진행 방향은 간단합니다. 앞마당까지 먹으면서 sunken이랑 저글링으로 프로토스의 zealot 공격을 막고 이제 저글링을 모아서 공격 가서 끝내는 거예요. 일단 드론을 인구수 9까지 꾸준히 뽑아줍니다. 미네랄 각각각에 한 마리씩 붙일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미네랄 각각각에 초반에 드론 한 마리씩 붙여주는 게 자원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각 한 마리씩 붙여주도록 할게요. 인구수 9가 꽉 차고 나면은 overlord를 뽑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인구수가 뚫리죠. 그리고 나서 인구수 12까지 드론을 뽑고 이제 앞마당을 먹고 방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컴퓨터 토스는 초반에 공격을 안 오기 때문에 zealot 모아서 올 거거든요. 그래서 그 공격 오는 거 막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급하게 spawning pool 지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다른 식으로 공격 오는 컴퓨터도 있어요. 자, 드론 계속 뽑고 12까지 뽑습니다. 맞죠? overlord는 이렇게 우클릭으로 정찰. 자, 나오면 한 마리는 자원 채취하고 한 마리는 여기 앞마당 먹으러 갑니다. hatchery는 3개까지 지을 거예요. 드론 가서 이렇게 hatchery. 그리고 200이 되면은 spawning pool로 변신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드론을 뽑아요. 드론을 뽑아도 나중에 돈이 남을 거예요. 목표는 여 미네랄 각각각에 드론 한 마리 정도 붙이는 거, 그리고 hatchery 하나 더 짓고 sunken 3개 정도를 짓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저글링. 이렇게 드론 계속 뽑아주고 정찰 갈 필요 없습니다. 여유 되시는 분은 가도 되고요. 이렇게 드론 계속 뽑아주고 앞마당이 완성되면 드론을 좀 몇 마리 보낼게요. 저는 지금 마우스로 설명 위해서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단축키 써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가서 여기 sunken을 지을 수 있게 하나, 두 칸만 띄우고 hatchery를 지을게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hatchery 지어지고, 그리고 저글링 발업까지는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스도 하나 지어줍니다.
이렇게 드론이 지금 12마리 됐죠? 그러면은 이제 앞마당 랠리도, 본진 hatchery 랠리도 여기로 보내서 여기에 드론 찍어주면 돼요. 가스 완성되면 여기 3마리 붙이면 가스 3마리, 미네랄 각각각이 9마리가 되니까 여기서 그냥 나오는 것들은 다 여기로 보내주면 돼요. 그리고 overlord가 막히지 않게 overlord도 지어주고 뽑아주고, 가스 완성되면은 드론 3마리, 그러면 9마리, 3마리 딱 맞습니다. 계속 드론 찍을게요. 여기 한 마리씩 붙을 때까지 이렇게. 자, overlord 미리미리 지어주는 게 좋겠죠. 자, 정찰 한 번에 성공했고 컴퓨터는 zealot을 모으고 있죠. 공격 오는지 봐줍니다. 이렇게 드론 계속 뽑고 뽑고, 여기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거 이 드론까지 나오면 되겠죠? 하지만 몇 마리 더 뽑아서 sunken을 여기 지어줍니다. 안전하게 4개 지어도 되긴 해요. 짓기 전에 먼저 미네랄 각각각에 드론 한 마리 붙인다는 생각으로 하면 됩니다. 붙이고 나서 뽑는다고, sunken을 짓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4개. 드론이 좀 부족하네. 하나 더 뽑아주고, 아직 zealot은 공격 안 왔어요. 이제 지금부터 저글링 계속 뽑으면 돼요. 이렇게 이동 속도 증가도 해주고, 저글링, 저글링. 이거 sunken은 공격 올 때 지어도 되는데 일단 안전하게 완성되면 미리 하나, 둘, 셋, 넷 다 sunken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계속 저글링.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저글링은 여기 sunken 주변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공격 왔을 때 같이 싸워야 됩니다. 이렇게. 물론 아직 출발 안 했죠. 출발하네요. 자, overlord 또 막히고, 이제 어차피 돈이 저글링만 뽑으면 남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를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되는데 일단 저글링만 뽑아볼게요. 그리고 단축키 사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저글링 더블 클릭해서 선택해서 컨트롤 1, 이 sunken 주변에 놔두고, 그 다음 컨트롤 2, 자, 저글링, 저글링, 저글링 계속 뽑아줄게요. overlord가 계속 막히는데 overlord가 막히지 않게 overlord도 미리미리 뽑아주고, zealot 오면은 여기 같이 그냥 여기서 싸우면 돼요. 1 눌러서 어택 땅 눌러서 이렇게 공격하면 됩니다. 일단 우클릭으로 빼주고, 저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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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2.
3. 뭐 이 정도 1, 2, 3. 맞죠? 1 attack, 2 attack, 3 attack. 자, 심시티도 좋죠. 같이 싸우면 됩니다. 더 좋은 거는 이러다가 살짝씩 빼줬다가 sunken이랑 같이 싸워도 되고요. 자, 참 쉽게 막았죠? 다시 저글링 계속 뽑습니다. 그래서 돈이 남아요. 돈 거의 1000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lair를 타도 됩니다. 그리고 컴퓨터랑 할 때 가장 좀 조심해야 할 점은 컴퓨터가 안 보이는 유닛을 뽑을 수가 있어요. 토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다크 같은 걸 뽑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후반을 갈 때 여기 이제 lair를 타서 overlord 속도업을 하고 overlord랑 같이 가야 돼요. 왜냐하면 overlord가 이제 안 보이는 유닛을 볼 수 있게 하는 기능이 있으니까. 계속 저글링 뽑아주고요. 한 세 분의 모임은 가볼게요. 자, 드래그해서 컨트롤 1 클릭, 네, 더블 클릭해서 컨트롤 2 클릭. 자, overlord 미리 뽑아주고 1, 2, 3, 1, 2, 3. 많이 보였죠? 1, 2, 3. Overlord 뽑아주고 1, 2, 3. 그 다음에 4, 1, 2, 3, 4. 자, 공격할 때는 먼저 여기서 1, 2, 3, 4 여기 모아뒀다 가야 됩니다. 아니면 유닛이 이렇게 일렬로 가니까 상대가 막기 너무 편해요. 이러면서 overlord 계속 뽑아주고, 자, 요거까지 컨트롤 5. 여기 모았다가 모이면은 이렇게 한 번에 가야지 화력이 발생합니다. 1 attack, 2 attack, 3 attack, 4 attack, 5 attack. 공격 가죠. 이러면서 여유 있으면은 본진 hatchery에서 또 일꾼을 뽑아도 되고요. 아, 저글링은 뽑아도 되고요. 지금 그냥 끝나는 느낌이죠. 이렇게 저글링만 다 뽑았어도 충분히 컴퓨터를 이길 수 있습니다. 가죠. 이러면서 들어가고 본진에 다시 zergling, zergling, zergling. 여기도 어택 땅 1, 2, 3, 4, 5. 이렇게 거의 끝나는 느낌이죠. 자, 간단합니다. 앞마당 hatchery를 먹으면서 각각 미네랄에 드론 한 마리씩 붙인다는 생각으로 하고, 이제 sunken만 지어서 sunken 한 4개 정도 짓고 그 다음 나머지는 계속 저글링만 뽑아도 이렇게 컴퓨터 토스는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 끝난 것 같고 앞으로도 뭐 다른 컴퓨터 이기기 영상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